찬우랑 좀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. 찬우가 저를 좋아해가지고.
가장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.
네.
진환이 형이랑 많이 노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둘이 게임을 좋아해서.
찬우가 저를 좋아해가지고. 찬우가 저를 좋아해가지고 저한테 좀 어리광도 부리고.
진환이 형이랑 얘기하는 게 참 진환이 형이 잘 들어줘가지고 뭔가 얘기하면은 해결이 안 돼도 좀 후련하다 이런 느낌이고, 진환이 형이랑은 한 번도 방을 써본 적이 없어요.
내가 이렇게 자는 게 좋아? 내가 이렇게 자는 게 좋아?
여기 넘어오지 마요.
성근네.
넘어오면 내 거야. 이게 진짜
자는 게 좋아?
나도 아침 되면 이렇게 잠이 있을걸?
있는 카메라를 보고 얘기를 해.
유튜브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것도 새로 빤 거예요.
빨아진 걸 내가 갖고 온 거야. 네.
이때도 잘생겼네.
저희 이별길 때가 조금 리즈였어요. 네.
마지막입니다 이제. 아, 근데 확실히 진환이 형은 뭔가 이렇게 팬분들이 왜 이 영상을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저도 보는데 너무 재밌고 너무 약간 귀여워요.
입덕했어요?
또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영상이었습니다. 제가 따로 준비를 해왔습니다.
아유.
이 직캠 같은 건 진환이 형이 진짜 멋있어요. 네, 인정합니다.
그럼 같이 보니까 민망하다. 이게 내가 혼자 봤으면 차라리 아 뭐
저희 멤버들은 진환이 형 영상 보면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팬분들은 얼마나 멋있다고 생각하겠어요?
왜 그래요? 카메라 있다고 너무
아니, 진짜 이건 정말이에요. 저는 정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환이 형 직캠은 가끔 봐요. 뭔가 윤형이 형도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연습할 때 약간 진환이 형 걸 많이 보라 이런 말을 하거든요. 윤형이 형이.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진환이 형은 워낙 잘 쳐가지고 진환이 형은 보면 재밌어요. 진환이 형은 멋있어요. 진환이 형 칭찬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진환이 형 굉장히 멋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 정도 더 보면서 비하인드를 풀어보겠습니다. 킹덤 대면식 유기하고 충격받은 진환이. 아, 이거 봐야겠다. 충격받은 진환이는 또 안 볼 수가 없지.
이렇게 주방에서 이렇게 냉장고 열다가 아 우리 6등 했었지? 아 우리 6등 했었지?
<laughs> 아, 진환이 형 참 귀여워요, 여러분. 사실 저는 그러진 않았는데 확실히 진환이 형이 맏형이라서 그런지 책임감이나 이런 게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리고 제 뒤에 나오는 진환이 형이 기가 막히게 해주니까. 네. 저는 진환이 형이 맏형이라서 좋은 거는 좀 유해요.
사람이?
약간 뭐랄까? 공평하게 이렇게 동생들을 챙겨주는데 딱 그러다가 이제 이거 이렇게 해 하면은 사실 오 하고 다 집중하거든요, 형한테. 그런 걸 아주 잘하고 있어요.
고맙습니다.
대하면서 다른 팀 가서 정말 따뜻한 우리 멤버들을 보니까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네. 물론 저한테도 따뜻하고 그렇지만 참 다른 팀 가서 그 상냥하게 대해주는 김진환을 보니까
뉴에 너가 위로 쌓아줄 수 있어?
어이가 없더라고요. 진환이 형 보고 있죠?
내가 너랑 이런 걸 왜 하고 있어야 되니?
하기 싫어?
좋아.
좋아, 나도 좋아.
나도 좋아.